오늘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21절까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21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다 같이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 탄생에 대한 말씀입니다. 네, 우리가 성탄절 때 주로 많이 상고하는 말씀이지만 예수님은 항상 우리 가운데 새롭게 오시고 또 우리의 심령에 탄생해야 될 생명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말구유에 나셨다. 이것이 핵심이죠. 베들레헴이라는 말은 이제 베들레헴의 뜻이 떡집이라는 뜻이죠. 또 구유, 구유도 여물통이죠. 여물통. 그러니까 이제 이 예수님의 나심이 다 이 음식하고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음식은 사람을 살리는 거죠. 힘을 주고. 죽어가는 사람도 음식 먹으면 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오셨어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는 자마다 살리라. 예수님은 생명을 주는 양식으로 오셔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먹는다는 표현, 뭔지 좀 그렇습니다만 성만찬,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먹고 마시고 나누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 먹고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살게 되는 그런 생명의 주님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생명의 주님을 늘 다시 영접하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다시 모셔드리고 또 새롭게 탄생하시는 그러한 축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자에는 생명이 있고 예수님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고 그랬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기 이제 말씀에 보면 특별히 7절에 보니까 그 왜 예수님께서 그러면은 구유에 나셨는가? 그 이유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구유라는 것도 사실 표적이죠. 여기 밑에 12절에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다. 이제 표적이라는 것은 사인이고 그것이 지시하는 의미나 뜻이 많이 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또 많은 말씀들 하고 있는데, 성경은 왜 구유에 나셨는지 그 이유에 대한 말씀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 이유를 우리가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예언하심을 이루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생명의 주님으로, 구원의 주님으로 이렇게 참 오셨잖아요. 얼마나 기다리고 복되게 사모한 그런 주님이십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으셔서, 네, 그래서 구유에 나셨다. 네. 뭐 구유에 나신 것도 하나님의 섭리이겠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거죠. 네, 자기 땅에 오심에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다. 요한복음에도 이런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 첫 탄생하실 때도 보면요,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사모하고 맞이한 사람들이 물론 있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맞이하지 않았어요. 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네, 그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
왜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습니까? 여관마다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네, 뭐 여기 앞에 1절서부터 나옵니다만 가이사 아구스도의 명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조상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고적을 해라. 그러니까 이제 이 베들레헴에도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죠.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 방들을 차지하고 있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작 나실 방이 없으셨다 하는 것이 사실 그 자체로서 우리에게 귀한 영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다고 믿습니다. 네, 그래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다시 오시기를 원하고 오셔서 거하시고 생명의 주님으로 다시 우리와 함께 사시기를 원하시는데, 네, 우리가 사실 우리의 마음에 꽉 차 있고 우리의 마음이 비어 있지 않으면 예수님 오셔서 거하실 수가 없는 거죠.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다 이 예수님이 나셔야 될 빈 방과 같아요. 우리의 심령이 예수님이 나셔야 될 빈 방과 같은 것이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해서 방으로 모셔드려야 될 여관 주인과 같아요. 네, 그러나 사람들 꽉꽉 차니까, 네, 그리고 뭐 여관 주인 입장에서는 물론 성경에 그런 내용이 있는 건 아니지만 해산할 가족들보다는 자기 장사하는 게 더 급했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계산을 하고 따지고 하니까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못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예수님을 영접해 드릴 마음의 공간이 있는가? 아니면 우리들 자신이 먼저 생각하고 우선순위로 생각하는 것들이 꽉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차 있어서 예수님을 모셔드릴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게 그렇게 분주하게 내 욕심과 내 생각과 내 뜻을 따라서만 내 관심사항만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 예수님은 변방에 머물러 계실 수밖에 없고 내 가운데 오실 수 없는 거죠. 네, 오늘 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 네, 그 주인도 마찬가지예요. 그 여관방 주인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아기로 오셨으니까. 네, 사실 예수님이 아기로 오신다고 다 예언서에 예언하고 있잖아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나고. 그런데 이제 사실 왕으로 오신다고 하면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시고 이제 그렇게 왔다고 하면은 다 아마 맞아 했겠죠. 그러나 아기 가장 보잘것없는 연약하고 참 이렇게 왕이 메시아가 이런 모습으로 올까? 전혀 사람들의 생각과 뜻과 예상과는 다르게 그렇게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변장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다. 예수님은 항상 찾아오실 때 변장된 모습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모두가 예상하는 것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영접하지 못한 것 아니겠어요? 이마에 내가 메시아, 내가 예수다, 오실 그 사람이다 하고 써붙이고선 이름표 달고 오셨으면 아마 어서 우리 집으로 오시라고 그렇게 아마 다 맞이했겠죠. 그러나 아기의 모습, 뱃속에 계세요. 뱃속에, 한 여인의 뱃속에. 그러니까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한다는 것도 신령한 눈이 떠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눈이 떠지고 신령한 눈이 떠져서 그 변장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밝게 볼 수 있어야 돼요. 엠마오 두 제자들이 예수님이 곁에 동행하고 함께 가시는데도 불구하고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 먹고 그러면서 그들의 눈이 밝아졌을 때 비로소 예수님인 줄 알아봤다고 그랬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더 테레사 수녀님이 그런 말을 늘 그 봉사단 사랑의 봉사 수녀회 거기서 수고하는 직원들한테 늘 그런 말로 했대잖아요. 오늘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할 때 예수님을 대하듯이 그렇게 친절한 미소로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대하라. 당신에게 찾아오는 한 사람이 변장된 예수님이라고 늘 생각해라. 변장된 예수님이라고 생각해라. 우리가 그렇게 사람을 만날 때나 특히 아기와 같이 보잘것없고 연약한 사람들 만날 때 변장하신 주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대하게 되면 주님의 사랑을 널리 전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음이라, 이 말을 우리가 꼭 한번 다시 붙들고 우리 가운데는 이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기를 그렇게 늘 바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때 이제 첫 성탄의 소식이 전해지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을 누가 맞이했습니까? 그 소식을 듣고 누가 경배하고 누가 예수님을 만나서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까? 그 지역의 목자들이라고 그랬어요. 목자들. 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첫 성탄의 소식을 듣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네. 주님 다시 오실 때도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구원의 자리에 참여하는 그러한 축복을 받을까요? 목자들과 같은 자죠. 여러분, 목자라고 하면 당시에 아주 천한 직업이죠. 변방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목자들은 겸손하고 정말 낮은 자리에서 그러나 적은 일에도 사명을 감당하면서 충성 다하는 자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한 그러한 사람에게 주님의 임재하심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특히 이 목자들은 다른 사람들이 다 잠잘 때도 깨어서 자식이 사명의 자리에서 열심히 양들을 지키면서 충성되이 자기 사명을 감당한 자들이에요. 주님이 그런 자들에게 찾아가시고 또 주님의 소식이 그런 자들에게 먼저 전파됐다 하는 것은 주님 다시 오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어서 자신의 사명의 자리에서 충성되이 사명 감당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찾아가시고 먼저 성탄의 소식과 같이 주님의 재림의 소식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깨어있는 거죠. 우리가 늘 깨어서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충성되이 사명 감당해야 돼요. 하늘만 바라보고 있을 것이 아니라 목자들은 하늘만 바라보고 있다가 천사 맞이한 게 아니에요. 자신의 자리에서 열심히 충성되이 감당하다가 천사들의 방문을 받았습니다. 사가랴도 앞에 1장에 보면은 제사장으로서 자신의 본분을 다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분향하고 사명에 충성하다가 천사의 방문을 받았다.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청지기와 같이 다 우리를 비유하셨는데, 청지기가 그 주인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늘 깨어서 그 식구들을 돌보고 양식을 나누어주고 사명에 충성하고 이렇게 섬기는 모습으로 있다가 주인을 맞이하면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하늘을 바라보고 기다리다 맞이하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게 아니라 사명의 자리에서 깨어서 주신 사명에 충성하면서 오늘도 오늘도 변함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 주님의 축복과 재림의 주님의 은총이 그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목자와 같은 그러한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목자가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여기 보면은 이제 그냥 들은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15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네, 이루어질 일도 아니에요. 말씀하셨으니까 이루어진 것으로 믿고 가서 예수님을 만나자 하고 부지런히 찾아가서 예수님을 만나서 경배하고 찬송의 소식을 전하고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목자와 같은 복을 받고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믿고 또 예수님을 부지런히 찾아 만나고 또 전하는 그러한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하루하루가 생명의 떡이 되신 주님을 모시고 늘 생명을 누리고 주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고 복되게 살아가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고 또 앞으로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저희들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주님을 오늘도 사모하며 우리 가운데 모셔드리는 축복의 자리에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2000년 베들레헴 말구유에 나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 탄생하시는 베들레헴의 말구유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생명의 떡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우리를 소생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마음문을 활짝 열고 주님을 모셔드리는 복된 삶 되기를 원합니다. 겸손하게 나 자신을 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인으로 스스로 내 심령에 꽉 차 있으면 주님 거하실 곳이 없습니다. 주님보다 더 귀한 세상의 물질, 세상의 명예, 권력, 세상의 그 어떤 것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심령을 차지하고 있으면 주님 오셔서 거하실 수가 없습니다. 주여, 오늘 시간 다시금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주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음 받고 우리의 마음을 심령이 가난하게 비운 자가 되어서 주님 오셔서 다스리시고 주님 주시는 생명과 평안과 기쁨을 받아 누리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은혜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가정 천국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가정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헛된 것들, 아버지 하나님 불안한 것들 다 물리쳐 주시고 평강으로 은총으로 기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호주로 모시고 주님과 늘 동행하는 복된 가정들, 자녀 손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성도들 붙들어 주시옵시며 회복과 치유의 은총으로 역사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생명을 찬송하는 축복이 넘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도 상당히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이 가운데 오시옵소서. 주여, 이 땅에 평화를 주시옵시고 주님의 십자가로 다시 하나 되는 축복의 역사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저희들 믿음으로 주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중보의 제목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주께로 올라가게 하옵시고 새벽에도 오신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이 새롭게 회복이 되고 오늘 하루도 앞으로의 삶도 더 주님 바라보고 특별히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면서 고난주간을 준비하면서 경건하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선교사님들 또 우리 자매교회들 해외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권속들까지 다 지키시고 동행하시고 함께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